채널i.
에스원 마크를 보시면 되고요. 네. 카메라.
어서 오십시오.
저 에스원 알고리즘이 얼굴인식 알고리즘이 담겨 있고요. 출입하시면서 카메라를 다 가볍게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출입이 가능하시고요.
네.
예, 뭐 저희 딥러닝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 알파고처럼 이게 자체 자가학습보다는 제가 학습을 시켜주는 그런 딥러닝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얼굴 인식이 데이터가 쌓이면 쌓이면 쌓일수록 더 정확해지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희 임직원뿐만이 아니라 고객사 그리고 고객사분들이 계속 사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정보가 계속 데이터가 누적되면서 더 정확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일종의 AI인 거네요.
그렇죠. 예. 맞습니다. AI 딥러닝 기술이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갤럭시에도 이제 안면 인식으로 잠금이 푸는 기능이 있잖아요.
예, 예.
그거랑 이제 비슷한 기술인 건가요?
비슷한 기술이긴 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갤럭시는 이제 개인 핸드폰에 개인 얼굴을 이제 인증하는 겁니다.
네. 네.
그게 가장 큰 차이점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예, 게이트 같은 경우는 40만 명이 등록이 되거든요. 그리고 리더 같은 경우는 20만 명이 등록이 됩니다.
아, 엄청 많이 되네요. 네.
그래서 40만 명 중에 한 명을 찾는 기술하고 20만 명에 한 명을 찾는 기술하고 또 그 한 명 등록해서 한 명을 찾는 기술하고는 차이가 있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게 더 이제 상위 기술인가요?
그렇죠. 본인 얼굴 등록해서 본인 모바일에서 본인 얼굴 인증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좀 이제 낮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채널i.